이분들 일단 살아가야 되고 또 그 외의 것을 갚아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사주로 볼 때는 안녕하세요, 숭인당입니다.
선생님, 오늘은요, 어, 연예인 한 분을 여쭤볼 거예요.
음.
되게 유명하셨던 분이고요.
음. 연예인은 다 유명하죠.
네. 한때는 우리 가요계에서 그래도 음. 엄청 유명하셨던 분이었는데, 그리고 전 남편분 때문에 빚이 이백억까지 가셨었대요.
음. 음. 음, 대단하네.
어마어마하죠. 네.
우린 글로만 알지 그게 어떻게 생긴지도 모르는데.
네. 맞습니다.
음.
그분이 누구냐면요, 혜은이 씨.
음, 그 좀 그런 것 같았어요.
네. 그래서 네.
어.
그래서 앞으로 이분이 음. 어떻게 될런지, 그 많은 빚을 또 갚을 수 있을런지, 앞으로 행복 그런 걸 좀 선생님께서 네, 진점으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음.
본명 김승주 씨고요.
음. 이분이 일찍 데뷔했죠?
그쵸.
음.
데뷔가 어마어마하게 오래되셨죠. 네.
어, 내년에 활동이 더 많아지시긴 하시겠네. 어, 그리고 지금도 보면 텔레비전에 많이 나오더라고요.
어,
좀 연예인 그 방송계 쪽에서도 자꾸 이제 뭔가 좀 해주는 것 같아. 근데 이분의 어떤 수를 볼 때는 이분은 천하 없어도 일부종사 이부종사가 안 되는 분이에요.
어,
내 의지 같지 않고 내 뜻 같지 않고 굉장히 이분이 순수할 거예요.
어,
순수한 우리가 보여주는 모습도 그렇긴 하지만 그게 가식이 아닐 거야. 그래서 굉장히 순수하신 분이고 인정도 많고, 사실 이백억이라는 돈은 어마어마한 돈이잖아요.
네. 아, 그렇죠.
요즘 말이 좋아 억, 일억, 이억, 삼억, 십억, 이십억 이렇게 말하지만 사실 일반인들이 벌면 벌어질 수는 있는 돈이야. 일, 이억 정도는. 이분들 일단 살아가야 되고 또 그 외의 것을 갚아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사주로 볼 때는 이분의 운은 내년엔 나쁘지 않아요. 많은 곳에 어 이제 잠적돼 있던 어떤 것들이 자꾸 이제 드러나고, 내년에는 내가 많이 애를 쓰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런 것이 성과를 바라는 그런 해가 되지 않을까.
네. 음,
늦게라도 다행스럽게도 그래도 힘든 고비를 어, 올해 어, 여름까지는 좀 힘드셨을 거예요.
네네.
초여름까지는. 지금도 힘들 거고 내년부터는 운세가 좋아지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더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보이고요.
네.
음, 뭐 이백억을 죽기 전에 다 갚을 수 있느냐? 갚아지긴 하겠죠. 음, 갚아지긴 하겠으나 굉장히 가슴 아픈 일이죠. 쓰지 못하고 갚아, 갚게 되는 곳에 들어가니까.
네. 네.
일부는 조금 어떤 뭐 탕감되는 부분도 있지 않을까라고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어느 부분이 그게 이렇게 좀 세이브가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는 있는데 하루아침에는 아니고 좀 시간이 걸릴, 몇 년이라는 시간이 아마 소요가 될 거예요.
네.
그래도 이제 운은 좀 강세로 다시 가고 있으니까 그래도 운을 믿어볼 만한 거고, 또 연예인의 운도 사실 연예인의 어떤 수도 운에 굉장히 좌지우지를 하니까 그런 것도 좀 볼만하죠.
음. 네네. 음.
그리고 이분은 사주에 음, 연인은 있으되 남편은 없어요.
앞으로 선생님 말씀 하- 지금 해주셨듯이 이제 남편 남편은 없다 그러셨는데 전혀 이제 남편이 음.
음, 앞으로 행복. 음.
없을까요?
사주에는 없어요. 어, 숨은 남자가 있을 수는 있어요.
아, 네네.
근데 드러난 남자는 없어요.
아,
뭐 주변에 남자가 있어도 내가 취하지 않으면 그만인 거잖아.
네네.
음, 그러니까 숨은 남자는 있을 수 있다. 다만 어, 남편이 있다거나 그러기 좀 어려울 수 있는 걸로 보이고,
그럼 혹시 만약에 그 많은 빚을 어떠한 그 조력자를 통해서 갚을 수 있는 길은 없겠네요.
음, 뭐 주변에서 내, 나를 일하게끔 이렇게 해준다거나 그런 어떤 부분이 있을 수는 있지만, 누가 개인적으로 야, 너 나한테 와, 내가 빚 다 갚아줄게, 이건 없다라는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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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아, 선생님 이제 오늘 이제 그 혜인 씨 이렇게 신점을 봐주셨는데 어떠한 이 이제 그 전 남편 때문에 그 이백억을 빚지게 되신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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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바보가 지금 왜 또 안 왔어?
그래서 지금 뭐 선생님 말씀해 주셨듯이 남편은 안 보인다라고 하셨는데 어, 재혼은 이제 생각이 없다는 뭐 기사가 한번 나온 적은 있었어요.
음. 아, 그래요?
네네.
아, 나도 그런 걸 잘 봐야 되는데.
네, 그니까요.
음.
<laughs> 저희는 이제 좀 잘 되셨으면 좋겠어가지고, 네, 네.
그러니까 좀 딱하네요. 음.
그래서 그래도 선생님께서 내년에는 그래도 운이 좋다 하시니까 혜은 씨가 혹시라도 이 방송을 보신다면 참 즐거워하실 텐데.
음. 조, 정말 좋으시, 좋아지실 거거든요.
어.
화이팅 하세요.
<laughs> 선생님 오늘 말씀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